해가 오면 날이 밝아 아침이 되고 낮이 되면 해가 세상 가득 비추죠. 붉게 물든 하늘로.
E7 특정활동 비자 그 회사 조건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제가 지금 그 진행을 하고 있는 그 회사는 강남에 소재하고 있는 회사인데요. 그 직원은 한 27명 정도 되는 회사입니다. 그 생산하는 품목은 이제 의류를 생산하는 회사거든요. 뭐 트렁크라든가 파자마, 유소아, 어린이 그 내의, 성인 내의, 뭐 남성 드로우즈, 뭐 티셔츠 등 이런 그 의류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인데요. 그 러시아 여성을 채용을 해가지고 러시아 쪽으로 그 온라인 광고 쪽을 치중하기 위해서 그 이번에 그 E7 비자로 외국인을 채용하기 위해서 제게 의뢰를 한 건수입니다. 회사 상시 종업원 수가 23명인데요. 이렇듯 E7 특정활동 비자를 위해서 외국인을 채용하려면 한국인 직원이 최소 5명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. 매출액입니다. 그 매출액이 얼마 이상 돼야 된다는 그런 규정은 따로 없습니다. 그렇지만 최소한 그 한국인 직원이 5명 이상이 되고 외국인을 채용했을 경우 그 회사가 충분히 유지될 수 있는지를 그 출입국 사무소에서는 판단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그 매출액을 어떤 서류로 확인하냐? 전년도 부가가치세 증명원으로 그 매출액을 확인을 합니다. 지금 보시는 게 바로 그 전년도 부가가치세 증명원인데요. 그 과세 기간이 나와 있죠. 뭐 2021년 1월 1일부터 2021년 6월 30일까지. 그 다음에 매출 과세 표준의 그 과세분하고 면세분이 있잖아요. 이렇게 이 부가가치세 증명을 보면 그 회사의 매출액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는 회사 사업입니다. 회사 사업을 알려면 그 사업자 등록증을 봐야 되는데요. 사업자 등록증에 나와 있는 그 업태와 그리고 그 채용하려는 외국인 전공과 경력이 어느 정도는 일치를 해야 됩니다.
보고 계신 그 사업자 등록증 보면 업태는 제조, 도소매업, 도매, 소매업 이렇게 돼 있고요. 종목에는 이제 의류, 양말, 전자상거래 소매업, 기타 통신 판매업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외국인을 채용하려는 분야가 온라인 광고 판매를 촉진하기 위해서 그 러시아 여성을 채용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 채용하려는 외국인 그 업무하고 이 업종하고 어느 정도 일치를 해야만 E7 그 비자로 변경이 가능합니다.